지금 삼 분 정도 예, 경과되었습니다. 예, 작은 애벌레들은, 예, 중간 애벌레들은 이미 죽어가거나 예, 예, 죽었고요. 예, 이런 작은 것들은 다 죽었습니다. 여기 딱정벌레랑 예, 요 노린재는 예, 일 분도 채 되지 않아서 다 죽었습니다. 해충들이 이렇게 어느새 와갖고 잎을 다 갉아먹었습니다. 이렇게 초반에 잎을, 어, 이렇게 다 갉아먹고 피해를 보면은 그만큼 옆에 있는 거랑 자라는 게, 어, 틀려요. 그래서 요거 보면은 요거는, 어, 초반에 잎을 다 갉아먹혀서 옆에 있는 거랑 크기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초반에 해충 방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해충 방제 하실 때 보통은, 어, 유기농, 어, 자재 중에는 이제 친환경 자재 중에는 예, 고삼, 데리스, 그다음에 제충국, 그리고 님 여러 가지 이제 그, 어, 친환경 자재가 요-, 요즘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친환경 농가에서는, 어, 이게 친환경 살충 성분이 들어간, 어, 제품을 한 최소한 세 개 내지 뭐 네 개, 다섯 개까지, 어, 가지고 계시다가 이제 이 해충들이 내성이 있기 때문에 예, 돌려가면서 쓰십니다. 하지만 요거는 예, 한번에싹이라는 것은 요 안에 두 가지 살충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두 가지 자재가 들어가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 가지 살 그럴 필요가 없고 요거 하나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착제입니다. 전착, 요걸 사시면은 요거 전착제를 주는데 여기에는 침투 확산이 되는 그런, 어, 효과적인 그런 전착 효과를 가진 예, 전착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예, 확실히 이걸 어, 해주고 요걸 침, 침투제, 그러니까는 전착제를 하고 안 하고가 예, 차이가 많이 나요. 특히 대파 같은 경우에는 잘 약이 묻지 않기 때문에 약을 골고루, 어, 전체적으로 묻게 해주는 게 바로 전착제입니다. 예, 전착제도 함께 해주시면 되고, 여기는 님오일이 들어가 있어요. 예, 님오일은 아자디라크틴이라고 광범위한 해충의 기피, 산란 억제, 그 다음에, 어, 먹이 활동 억제, 성장 억제, 탈피 억제 등을 해줘서 진딧물, 응애, 총채벌레 등 다양한 해충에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내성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는 고삼이 들어가 있습니다. 고삼 추출물인데요. 예, 고삼 뿌리를 이용해서 추출한 성분으로 한약재로도 사용하는 것이에요. 약으로도 쓰입니다. 그래서 고삼도 약으로 쓰이고 님오일도 마찬가지로, 어, 약으로도 쓰이, 쓰이고 농업에서도 많이 쓰이는 그런 예전부터 오래전부터 쓰이던 것입니다. 고삼에는 마트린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접촉 및 섭식독으로 해충의 예, 신경계를 마비시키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딧물, 응애, 총채, 나방류 유충에까지 예, 흡즙 해충에 효과적인 그런 자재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오백 배나 천 배로 이렇게 타서, 어, 작물에게 뿌려주시면 되는데 약효 발현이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잔류가 없어요. 그래서 정원, 텃밭, 주말 농장, 실내, 어, 식물, 유기농 농가에서, 어, 쓰시는 건데 예, 속효성이 이제 고삼과 지효성이 또 효과가 오래가는 지효성인 님오일이 들어갔어요. 그, 그 다음에 제 소주입니다. 소주를 어, 넣는 이유가 바로 효과를 증진시키기 위해서요. 보통, 어, 친환경 유기농 약재에는 예, 이 주정이라는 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예, 소주의 원료는 바로 주정입니다. 주정 이게 구십오 퍼센트짜리인데 여기에다가 물을 타시면은 소주가 됩니다. 그래서, 어, 집에 남은 소주를 이용하셔도 되고, 여기 제가 농업용으로 쓰려고 주정을 사다 놓은 게 있어요. 친환경 농가에서는 약재를 사용할 때 주정을 함께 첨가해서 뿌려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오백 배 정도 타서 이렇게, 예, 뿌려주시면은 그만큼 약효를 증진시킬 수가 있고 이 침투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요것도 침투 효과가 있는데 전착제라고 하는데 이거 둘 중에 하나만 사용을 하셔도 되고, 되고요. 뭐 요거 주정 하나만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아니면 집에 먹다 남은 소주가 있으시면은 소주를 넣어주셔도 그만큼 약효를 증진시키고, 어, 벌레를 효과적으로, 예, 퇴치를 하실 수가 있어요. 살충제나 살균제 이 주정을 사-, 사용하시면 되는데 대신에 발효 주정 구십오 퍼센트짜리를 예, 구입해서, 어, 사용하시면 되고 가격도, 예, 굉장히 요즘엔 저렴합니다.